푸릇푸릇한 잎새들이 거리를 가득 채우며 봄비를 기다리고 있는데요. 한결 더 따뜻해진 햇살이 거리를 가득 채우는 것을 보니 봄비를 만나려면 조금 더 기다려야 될 것 같습니다. 따뜻한 햇살과 함께 숫자로 보는 한 주간의 울산 소식, 오늘의 첫 소식은 이십사입니다. 울산시 보건환경연구원은 봄철 다소비 농산물에 대한 안전성 검사를 실시한 결과 모두 기준 규격에 적합하여 안전한 것으로 나타났다고 밝혔습니다. 지난해의 경우 쑥에서 제초제인 펜디메탈렌이 농약 잔류 허용 기준보다 칠 배 초과 검출되어 전국 시도 행정기관 및 생산지역 해당 기관에 즉시 통보를 한 후 유통금지 조치를 취했었는데요. 이번 검사는 삼월 이십일부터 삼월 삼십일일까지 대형마트 등에서 유통 판매되고 있는 딸기, 미나리, 부추 등 봄철 다소비 농산물 이십사 건을 수거하여 알랄클로르 등 잔류농약 사백 종과 납카드뮴 등의 중금속을 검사하였고, 검사 결과 이십사 건 모두 잔류농약과 중금속 기준에 적합하여 시민들이 안심하고 섭취해도 되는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연구원 관계자는 앞으로도 시기별, 품목별 다소비 농산물에 대한 안전관리를 강화하여 시민들이 안전한 농산물을 구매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며 이 분기에는 식약공용 농산물, 지역음식 직매장 판매 농산물을 집중 검사할 계획이다라고 밝혔습니다. 백이십. 울산시는 소규모 어가와 어선원을 대상으로 오는 십이월 말까지 연 백이십만 원의 수산공익 직불금을 지급한다고 밝혔습니다. 수산공익 직불제는 수산업 어촌 공익기능 증진을 위한 직접 직불제도 운영에 관한 법률이 지난 사월 일일부터 개정 시행됨에 따라 어촌 소멸 방지, 수산업과 어촌의 공익기능 증진 등을 위해 추진되며 사월 십일부터 오월 삼십일일까지 어촌 지역에 해당하는 남, 동, 북구 및 울주군 거주지 읍면동 행정복지센터에서 신청 가능합니다. 소규모 어가직불제는 어업인의 소득격차 완화 및 소득 안정을 위해 일정 규모 미만의 영세한 어가를 지원하는 제도로 울산지방해양수산청의 어업경영체 등록을 완료해야 하며 연안어업 또는 구획어업 허가를 받고 오 톤 미만의 어선을 소유하거나 나잠어업 신고, 내수면 어업 허가 및 신고, 양식업 면허, 수산종자 생산업 허가를 받아 실제로 어업에 종사하면서 연간 수산물 판매 금액이 일억 원 미만이어야 지원받으실 수 있습니다. 어선원 직불제는 공익적 역할을 하고 있는 내국인 어선원을 지원하는 제도이며 일 년 중 육 개월 이상 연근해 어선 소유자와 고용관계를 유지한 어선원을 대상으로 추진하고 있습니다. 다만 세대 구성원 중 농임업 공익직불금을 수령한 어업인과 어간의 모든 구성원의 어업 총수익의 합이 일억 오천만 원 이상인 경우와 어업 외 종합소득이 개인 이천만 원 이상 또는 가구당 사천오백만 원 이상인 경우에는 지급 대상에서 제외된다는 점 확인 부탁드립니다. 구십일. 울산시는 상수도 경영 개선과 수돗물 생산 비용 절감을 위해 오는 이천이십오 년까지 유수율 구십일 퍼센트를 목표로 유수율 향상 계획을 추진한다고 밝혔습니다. 울산시 상수도 유수율은 지난 이천십일 년 팔십팔 점 육 퍼센트에서 이천십이 년 요금 인상 이후 노후관 교체 및 누수 집중관리를 통해 이천십육 년 최대치인 구십 점 일 퍼센트까지 증가하였는데요. 아쉽게도 이천이십이 년에는 이천이십일 년보다 영 점 구 퍼센트 향상된 팔십팔 점 이 퍼센트로 이천이십일 년 전국 평균보다는 높으나 칠 대 특광역시 평균인 구십삼 점 이 퍼센트에는 많이 못 미치는 실적을 기록하였습니다. 이는 계속된 요금 동결에 따른 재정수지 악화로 노후관 정비가 늦어진 점, 전문기관 누수탐사 등 기술 용역을 제대로 시행하지 못한 것과 본부 내 탐사 인력이 아홉 명에서 세 명으로 줄어든 것이 원인으로 파악되었는데요. 이에 울산시는 지난해 말 팔십팔 점 이 퍼센트인 유수율을 오는 이천이십오 년까지 구십일 퍼센트로 높이는 것을 목표로 설정하고 누수탐사 인력 보강, 블록 시스템 고도화, 노후관 교체, 수도시설 상시점검 확대 등을 추진할 계획입니다. 우선 누수탐사 인력 보강을 위해 사월부터 본부 인력을 기동 배치하여 누수탐사반을 현재 일 조 세 명에서 이 조 여섯 명으로 늘려 운영하고 수량 및 수압 누수관리를 위한 블록 시스템 운영을 고도화하여 오는 이천이십사 년부터 삼 년 동안 삼십억 원의 금액을 투입하여 구역별 유수율을 올릴 예정입니다. 노후 수도관 교체 사업과 수도시설 상시점검도 확대 추진하는데요. 노후관은 현재까지 삼십팔 퍼센트를 교체 완료했으며 오는 이천삼십오 년까지 잔여 구간에 대해서도 연차별로 교체하고 수압 저하 등 민원 발생 구역 내 관로도 수시로 점검하여 누수 방지에 선제적으로 대응할 계획입니다. 상수도 사업본부 관계자는 지난 십 년간 수도 요금을 인상하지 못해 재정수지가 악화된 관계로 유수율 향상을 위한 시설 재투자가 지연된 것이 사실이다면서 우선 자체 인력을 보강으로 누수 탐사를 확대하고 하반기부터 요금 인상이 되면 내년부터는 블록 시스템 고도화 및 노후관 교체도 더욱 강화해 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한 주 소식은 어떠셨나요? 다음 주에는 더욱더 흥미롭고 유익한 소식으로 찾아뵙길 약속드리며 숫자로 보는 한 주간의 울산 소식, 다음 주에는 또 어떤 소식들이 기다릴까요?